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샌안토니오 대 워싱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샌안토니오는 이전 경기 홈에서 피닉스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18대 128 패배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LA 클리퍼스 상대로 100대 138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피닉스 상대로는 한 박자 빠른 스크린 우회 기동 능력이 나타나면서 선전했지만 연장전에 와르르 무너진 경기였죠. 공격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려고 했지만 나와서는 안 되는 턴오버가 나왔고 체력이 떨어지면서 베스트 5 대결에서 밀렸습니다. 또한 켈든 존슨에 대한 의존도가 승부처에 지나치게 높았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워싱턴은 이전 경기 원정에서 뉴올리언즈 상대로 103대 113 패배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휴스턴 상대로 108대 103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뉴올리언즈 상대로는 크리스탑 포르징기스가 연속 결장했지만 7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고른 활약이 나타난 경기였죠. 브래들리 빌이 부상 복귀 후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카일 쿠즈마의 다재다능한 능력도 나타났으며 데니 아브디아가 공격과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선보였던 상황입니다. 또한 다니엘 게포드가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11개 마진을 기록한 승리의 내용입니다. 크리스탑 포르징기스가 복귀하는 워싱턴의 전력이 우위에 있는 경기입니다. 다만 샌안토니오가 상대전 4연승을 기록 중이고 이전 경기에서 연장전 승부 끝에 패배를 당했지만 피닉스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드는 경기력을 보여준 만큼 핸디캡 승부에서는 샌안토니오의 손을 들어주고 싶은 경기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 경기는 댈러스 대 디트로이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댈러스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유타 상대로 100대 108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피닉스 상대로 99대 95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유타 상대로는 스펜서 딘위디가 분전했지만 돈치치와 주전 빅 맨 자원이 되는 크리스찬 우드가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였죠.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18개 마진으로 밀리는 가운데 골밑에서는 어렵게 득점하고 너무 쉽게 실점을 허용하는 수비가 나타났고 베스트 5 싸움에서 판정패를 당한 상황입니다. 또한 팀 하더웨이 주니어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세컨 유닛의 에너지도 신통치 않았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디트로이트는 이전 경기 홈에서 휴스턴 상대로 114대 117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브루클린 상대로 130대 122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휴스턴 상대로는 보얀 보그다노비치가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고 한 번의 돌파에 쉽게 실점을 허용하는 자동문 수비의 문제점이 나타난 경기였죠.
페인트존을 방어하는 수비력이 문제가 되었으며 1선, 2선, 트랜지션 수비가 무너지면서 추격의 추가 동력이 부족했습니다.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13개 마진으로 밀렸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돈치치의 부상 표기가 결장에서 의심으로 변경되었지만 아직 출전 확정은 아닙니다. 댈러스의 승리가 예상되지만 돈치치의 복귀가 확정이 되지 않는다면 낮은 배당에 무리하고 싶지 않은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피닉스 대 토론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피닉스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샌안토니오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28대 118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댈러스 상대로 95대 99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샌안토니오 상대로는 데빈 부커, 카메론 페인, 랜드리 샤멧의 결장이 이어졌지만 크리스 폴이 부상에서 돌아온 이후 4경기 연속 더블 더블을 기록했고 연장전의 런을 만들어낸 경기. 디안드레 에이튼, 비스마크 비욤보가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미칼 브리지스의 에너지도 넘쳤습니다. 또한 카메론 존슨과 다리오 사리치의 높은 집중력도 인상적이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토론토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포틀랜드 상대로 123대 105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골든스테이트 상대로 117대 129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포틀랜드 상대로는 B의 핵심이 되는 오지 아누노비가 결장했지만 파스칼 시아캄이 패스가 되는 기동력이 뛰어난 빅 맨의 모습을 선보였고 백코트 에이스가 되는 프레드 반블리트와 게리 트렌트 주니어의 야투가 지원된 경기였죠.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18개 마진을 기록하는 가운데 프레셔스 아치우아가 수비뿐 아니라 공격에서도 넘치는 에너지는 보여줬습니다. 또한 신인왕 출신 스코티 반스의 다재다능한 능력도 나타난 승리의 내용입니다. 데빈 부커, 랜드리 샤멧, 카메론 페인이 결장 속에서도 최근 6경기 5승 1패의 반등세를 만들어낸 피닉스가 됩니다. 하지만 포틀랜드는 상대전에서 요긴하게 쓰였던 오지 아누노비의 공백이 뼈아프며 피닉스의 우세를 예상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경기는 포틀랜드 대 애틀랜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포틀랜드는 이전 경기 홈에서 토론토 상대로 105대 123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유타 상대로 134대 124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토론토 상대로는 데미안 릴라드, 제라미 그랜트, 앤퍼니 사이언스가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상대의 돌파 옵션을 막아내지 못한 경기였죠. 페인트존 득실점 마진에서 부족함을 보였으며 손쉬운 실점으로 연결되는 일선에서 스틸 허용이 연속으로 나오면서 벌어놓은 점수를 까먹었던 허용했습니다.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18개 마진으로 밀렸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애틀란타는 이전 경기 홈에서 LA 클리퍼스 상대로 113대 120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오클라호마 상대로 137대 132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LA 클리퍼스 상대로는 에이스 자원이 되는 트레이 영과 디존테 머레이가 분전했지만 25.9%에 그쳤던 낮은 3점슛 성공률이 문제가 되었던 경기였죠.
4쿼터에 자동문 수비가 나타났으며 팀 야투와 세점슛 성공률에서 부족함을 보이는 가운데 팀 기동력 싸움에서 밀렸습니다. 또한 세컨 유닛들의 야투 난조 현상이 나타난 패배의 내용입니다. 2연승이 중단되었지만 데미안 릴라드가 상승세 리듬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동 없이 연속되는 홈경기 일정에 있다는 것이 포틀랜드에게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포틀랜드의 우세를 예상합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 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